자, y는 x세제곱 더하기 2의 그래프와 y는 kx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fk란다. K 값에 따라서 교점이 이제 몇 개인지 나오겠지, 맞지? 먼저 지금 x세제곱 더하기 2라는 함수 어떻게 생겼노? 뭐?
이건가?
증가, 증가 그냥.
지금까지.
증가인데 y절편이 2인 증가함수 이렇게.
아, 이건가? 와, 씨, 모르겠다.
이렇게 생겼지? 됐나? 그다음 y는 k라는, y는 kx라는 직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리면 교점 몇 개고?
한 개,
하나,
한 개지. 근데 이게 k가 기울기잖아.
응,
기울기가 커집니다, 커집니다, 커집니다. 어떻게 될 때? 오케이. 접할 때 몇 개고?
두 개.
됐지? 더 커버리면 어떻게 되노?
세 개.
세 개 돼, 세 개. 세 개 되지, 맞지? 이해 되지?
알록달록하다.
맞나? 그래서 뭘 찾아야 되는 거고? 흰, 노란색, 녹색, 핑크색. 뭐 찾아야 되노?
기울기,
녹색.
녹색을 찾아야겠지?
네.
왜?
접하기 때문에.
접하는 거니까. 자, 녹색을 찾기 위해서 이거 접점 좌표를 t, t세제곱 더하기 2로 설정한다.
응,
됐나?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뭐고? 3t제곱이지.
응,
녹색의 이름은 y는 3t제곱 x-t t세제곱 더하기 2다 라고 둘 수 있다. 됐나? 야가 뭘 지나노 지금 봐봐.
0,0.
오케이, 원점 지나자.
아, 응,
맞나? 원점 지나자. 0,0을 뭐한다? 대입한다. 0은 뭐? 마이너스 3t 세제곱 t 세제곱 더하기 2. 이항하면 2t 세제곱은 2, t는 얼마?
1,
오케이. 즉 접점의 좌표는 얼마다? 1,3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접점의 좌표 1,3이니까 기울기 얼마고?
3,
3이다. 3. 3. 다시 말해서 k가 얼마이면? 3이면 교점 몇 개?
2개,
오케이. K가 1, 2면 교점 몇 개?
하나,
1개. K가 3보다 크려고 하더니 니가 4 크려면 4를 적으라 했잖아 지금.
4.
3보다 크면 K는 얼마?
하나, 아, 세 개.
저 F1부터 F6까지 다 하란 말이지.
네.
1, 2, 3, 4, 5, 6 다 더하면 답이 됐지.
7, 2, 10, 13.